저는 손해볼 장사는 하지 않아요. 비난해도 어쩔 수 없어요. 제 미소에 뭔가 꿍꿍이가 있다고 여기는 것 같아요. 곤란합니다. 아, 이런 시간에 마주칠 줄은 몰랐네요. 그래도 못 본 척 해주시겠습니까? 뭘 따로 타신 건 아니죠? 농담이에요. 독은 없죠? 묵은 때를 벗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 조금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해요. 이곳에 온 것이나 매니저님을 만난 모든 게요. 매니저님, 생일을 축하드려요. 오늘이 제 생일이었나요? 전혀 몰랐어요. 아니, 정말인데요? 올해 크리스마스는 조금 특별한 기분이에요. 그냥 그렇다고요. 제 얘기만 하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뭐 맞춰드리죠. 제일 좋아하는 건 금색이에요. 잡담보다는 침묵이 현명하다고 배웠습니다. 가격은 절대로 맛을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. 맛없고 비싼 건 용서할 수 없어요. 보수가 들어오는 일이라면 거절할 이유가 없습니다. 만만해 보여도 호락호락한 캐릭터는 아니라서요. 매니저님은 거짓말에 쉽게 속으시네요. 비 오는 날이 좋아요. 빗소리를 듣고 있으면 세상이 가득 찬 느낌이거든요. 액세서리는 잘 하지 않지만 이 팔찌는 잘 때도 꼭 하고 있어요. 하루 종일 성실한 모습 보기 좋습니다. 제 미소 정도면 태양을 닮은 해피 아이콘이 아닐까요? 햇빛이 좋아서 계속 밖에서 걷고 싶네요. 매니저님도 아침에 블랙커피신가요? 좋은 아침입니다, 매니저님. 특별한 일은 없으셨나요? <laughs> 잠이 안 오시나요? 곤란합니다. 이 시간에는 숙면을 취하셔야죠. 과자를 주지 않으면 무슨 장난을 칠지 몰라요. 매니저님, 이곳에 처음 온 날 기억하세요? 저도 매니저님을 처음 본 때를 기억해요. 한 번에 하나씩. 아, 제게 선물을? 왜? 아, 아니, 싫은 게 아닙니다. 그냥 좀 낯설어서. 아, 그런데 기분은 좋네요. 감사합니다.
내가 쉬워 보였나? 짓궂으시네요. 모두 완벽합니다. 문제없이 끝내놓겠습니다. 놀랍네요. 정말로. 뭘 좋아할지 연구한 느낌이 나는 선물이네요. 고맙습니다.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? 글쎄, 어떨까요? 재밌네요. 정말이에요. 조금 진심으로 해볼까요? 이 얼마나 완벽한 조화인가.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군요. 좋아요. 끝을 볼까요? 꽤 공을 들였네요. 고맙습니다. 언젠가 꼭 보답을 드리죠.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애프터라이프, 소원을 담는 만화경, NHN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어라? 무슨 일이 생긴 모양이네요. 조금만 기다려볼까요? 격이 다르단 걸 보여드리죠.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서두를 거 없어요. 즐기는 게 우선이잖아요. 누구부터 시작할 거죠? 아, 벌써? 살짝 긁혔어요. 간지러웠네요. 고작 그 정도란 말이군요. 뭐예요, 설레게. 고마워요. 눈에 띄지 마라. 무서워? 무슨... 아! 무슨... 무서워? 아름답지 않군요. 아! 난 모두에게 공평해요. 웃어야죠? 이제 눈물은 그만. 근사하군요. 아름답네요. 끝내드리죠. 아름답네요. 끝내드리죠. 시간 버리지 말죠. 아, 손이 많이 간다니까요. 근사하군요. 준비하겠습니다. 조금 쉴까요? 정말 먹음직스럽네요. 오, 이것은 엉망이군요. 잘 부탁드립니다. 오, 이것은 한 판 더 할까요? 영광입니다. 그럼 다녀와 말씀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수락합니다.
성가비는 얼마나 들어올까요? 그럼 다녀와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락합니다. 어디 제대로 놀아볼까요?